나한테 당했다고, 어? 항의하면 너무 어떡하고 지 혼자 감겨가지고 당한 거야?
가가가가 가방 나나나나 나비 다다다다 다람쥐 랄랄라라면 마마마마 마법사 바바바바 바나나 사사사사.
이 씨발 새끼! 아, 진짜 개빡치네 진짜로!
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
아니야, 귀여운 영상인가? 아, 나.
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
아, 무서운 영상은 아닌데 다른 의미로 무섭잖아. 뭐 하는 거야?
얘기를 한다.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
<laughs> 본인도 현타 오잖아. 아, 진짜 불쌍하잖아. 저런 거 보여주지 마. 부담스럽다고. <laughs> 괴로워! 괴롭다고. 다른 의미로 공포 썼잖아.
가, 가, 가지마, 가지마, 트수들.